그냥 우리 2023년도 그냥 늘 그래왔던 것처럼 우리 같이 재밌게 보내봅시다. 뭐가 중요해. 그냥 우리가 같이 이렇게 얘기하고, 그쵸? 같이 놀고, 그냥 노래하고, 노래 듣고, 같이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게 최고지. 그쵸? 저는 2023년 마지막으로 2023년을 어떤 한 해로 만들고 싶은가를 사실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. 2022년도에. 이 연말에 늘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. 2023년도는 뭔가 더 멜로디에게, 우리 팬분들에게 보답하는 해를 보내고 싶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2023년도에 어떻게 여러분들께 다가갈지 많이 고민하고 생각해 보겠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과 좀 더 가깝게 다가갈 수 있는, 또 함께 뭘 할 수 있는 그런 한 해 만들도록, 좀 보답할 수 있는 한 해 만들도록 곰곰이 생각해보고 갈게요, 여러분들. 아무튼 여러분들 2022년도 너무 고생했고 우리 23년도는 더 고생합시다. <laughs> 고생하는데 더 고생하는데 더 즐겨. 그냥 우리 즐기자, 즐기자. 2022년도 여러분들 덕분에 너무 사랑 가득, 행복 가득한, 감사 가득한 한 해였고요. 23년도 기대할게. 요! 네. 기대한다, 멜로디. 네. <laughs>